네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지형입니다. 네, 오늘은 딱 보시는 거와 같이 이번 주 목요일에 나오는 신규 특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하는데요. 일단은 제가 쓰고 있는 사일이일이 기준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. 빠르게 만들다 보니까 퀄리티가 조금 떨어진다는 점, 그래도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해서 보여드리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어서 호다닥 만들어 봤습니다. 네, 그래서 포지션별로 어울리는 신규 특성이 무엇이 있는지 저랑 같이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의견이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바로 보시죠. 자, 먼저 엘더블유, 알더블유 윙 포지션입니다. 이 윙에는 아무래도 단연 일 등은 라인 브레이커겠죠. 라인 브레이커를 많이 쓸 것 같은데 이 라인 브레이커도 이게 찔러줘야 의미가 있는 건데 그렇게 잘 찌르지 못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라인 브레이커를 안 쓰면은 뭘 쓸까 하고 생각을 해보면 제 사일이일이 써보시는 분은 알겠지만 이 엘더블유가 침투할 때 알더블유도 같이 침투를 하거든요. 그래서 이 엘더블유가 올려서 알더블유가 헤딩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. 이 윙에서 윙으로 크로스 올리는 경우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크로스 poacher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. 뭐 침투하는 거야 그냥 사이렌 키고 침투를 하면은 라인은 부셔지니까 타이밍만 잘 맞추면 그거는 기존에 쓰던 대로 쓰고 크로스 poacher가 있으면 헤딩을 더 잘 따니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제 전술에서 엘더블유, 알더블유가 압박까지 키면은 이 체력이 부족하거든요. 이 압박을 안 켰을 경우에도 팔십 분 넘어가면 역습 때 체력이 조금 딸리긴 합니다. 그럴 때 두 개의 심장이 있다면 이 체력이 낮아지면 속도도 점점 점점 낮아지다 보니까 체력의 손실 없이 속도의 손실 없이 역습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라인 브레이커도 좋겠지만 크로스 poacher랑 두 개의 심장도 한번 써볼 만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다음은 씨에이엠 자리인데요. 제 사일이일이에서는 스트라이커 역할을 하기도 하고 공미 역할도 하는 그 자리인데요. 이 자리가 크로스 헤딩 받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일단 one pick은 크로스 poacher고요. 아무래도 최전방에 있다 보니까 침투를 할 때가 있어요. 그래서 라인 브레이커를 달아줄 수도 있는데 사실 이 씨에이엠이 침투한다기보다 이 씨에이엠이 받아서 엘더블유랑 알더블유한테 공간 패스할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라인 브레이커보다는 크로스 poacher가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, 이 씨에이엠은 체력이 그렇게 많이 부족한 자리는 아니에요. 근데 이제 압박 전술을 켤 경우에는 씨에이엠 자리도 두 개의 심장을 줘서 압박 전술을 한다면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일단 one pick은 cross poacher, 그래서 압박을 안 키면 이 픽은 라인 브레이커, 압박을 켠다면 두 개의 심장 이렇게 달아줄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은 씨엠 자리들인데요. 이 씨엠이 웬만하면 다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그래서 쓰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서 벌써 기대가 되는데, 먼저 신규 특성인 이 파이터의 능력이 얼마나 될지에 따라서 파이터가 one pick이 될 수가 있는데, 이 본가에서는 선수가 붙으면 그 선수는 슛이 완전 안 나가요. 뭐 중거리도 원래 본가가 중거리가 잘 안 들어가지만 이 압박하는 선수가 있으면 더욱더 중거리가 안 들어가고요. 이 피온에서는 선수가 붙어도 감차나 중거리가 잘 들어가는데, 만약에 이 파이터 특성이 그런 압박을 줬을 때 중거리 실패 확률이 많이 올라간다면 중미들한테 파이터를 줘서 중거리 막는데 큰 역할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거는 파이터가 나와보고 껴봐야 체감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체이서인데, 이게 원볼란치 전술이다 보니까 씨엠들이 둘 다 내려와 줘야 이 세 명이서 중거리를 막는 장면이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제 공격이 실패했을 때 씨디엠은 그나마 알아서 잘 내려와요. 근데 씨엠들이 잘 안 내려오는데 커서를 잡지 않는 이상 잘 안 내려옵니다. 근데 이 체이서를 줬을 때 뒤로 내려와 준다면, 뒤로 쭉쭉쭉쭉 내려와 준다면 파이터보다 체이서가 더 수비하기에는 더 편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, 만약에 체이서를 줬는데도 커서 잡아서 내려와야 되는 거면 그렇다면 파이터가 낫다고 생각이 됩니다. 한번 금카 특성으로 체이서를 달아줄 수 있을 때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은 라인 브레이커를 넣어놨는데요. 이 사일이일이 전술이나 이 사일이삼 전술 쓰는 분들은 이 씨엠들이 전방으로 침투를 정말 많이 합니다. 그래서 씨엠들 골 찬스도 많이 나고 이 씨엠이 침투해야 이 전술이 살아나는 전술인데, 이 중미들이 침투를 할 때 라인 브레이커가 있다면 좀 더 영리하게 침투를 하지 않을까 해서 라인 브레이커도 괜찮지 않을까 해서 넣어놨습니다. 그리고 두 개의 심장, 압박 전술을 할 때 두 개의 심장이 있다면 체력이 유지가 된다 그러면은 너무나 좋겠죠. 자, 다음은 wild tackler인데, 만약에 파이터도 이 중거리 막아주는 거에 막 그렇게 힘이 좋지 않다, 체이서도 잘 안 내려온다 그러면은 저는 wild tackler를 달아줄 것 같습니다. 이 wild tackler가 이 중미들이 수비하다 보면은 상대 공격수한테 붙었는데 안 뺏어지고 계속 옆에서 비비기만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 비비기만 하던 거를 와일드 태클러는 태클을 뻗기 때문에 공을 건드리고 뺏어올 수가 있고 파울을 와일드 태클러 없을 때보다 덜 부는 것 같더라고요. 뒤에서 태클을 해도 뒤에서 태클을 해도 공부터 건드리는 특성이기 때문에 이 파이터가 나와봐야 알겠지만 파이터도 비비기만 한다면 저는 와일드 태클러를 중미에 달아서 수비를 보강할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은 씨디엠 자리인데요. 원볼란치로 제가 쓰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는 중거리를 막아주는 경우가 많고요. 그렇기 때문에 파이터로 비비면서 중거리 확률을 낮춰주는 걸 일단 일 순위로 올려놨습니다. 이 파이터 특성이 괜찮게 나와서 중거리를 잘 막아주면 파이터를 쓸 것 같고요. 그리고 와일드 태클러는 앞에서 설명했듯이 이 선수와 비비지 않고 태클을 뻗을 수 있게 해줘서 이 씨디엠 자리에서 긴다리 씨디엠들이 많잖아요. 그런 학다리 태클이 가능한 선수들한테 이 와일드 태클러를 넣어주면 수비에 굉장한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체이서는 씨디엠은 웬만하면 그래도 빠르게 내려오기 때문에 저는 체이서보단 파이터나 와일드 태클러를 달아줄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은 센터백 자리입니다. 센터백은 이제 씨디엠이랑 조금 다른 게 씨디엠은 이제 서클 주변에서 중거리 막는 수비를 할 때가 많고요. 이 센터백은 개인기나 이 방향을 꺾어서 휙휙 돌아가는 민첩한 공격수들을 막아야 될 때가 많기 때문에 저는 센터백은 웬만하면 와일드 태클러를 달아줄 것 같아요. 물론 파이터가 효과가 좋아서 센터백이 비비기만 해도 슛이 많이 낮아진다 그러면은 당연히 파이터를 달아주겠지만 이 퍼터나 이 순간적으로 치고 달리는 그런 개인기들을 막을 때는 이 뚫렸을 때도 뒤에서 와일드 태클러를 달아주면은 태클을 해서 뺏어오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센터백은 와일드 태클러를 달아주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센터백이 안 내려오는 경우는 별로 없기 때문에 체이서는 안 달아줄 것 같고요. 만약에 너무 느린 센터백이 있다면 체이서를 달아줄 것 같기는 합니다. 자, 다음은 양쪽 윙백입니다. 일단 윙백도 와일드 태클러나 파이터 둘 중에 하나를 쓸 것 같은데 이 윙백에서 중거리 막는 경우는 많지 않거든요. 이 윙 쪽에서 중거리를 찰 경우는 이미 뚫렸을 때 중거리를 차기 때문에 공간을 안 뚫리기 위해서는 와일드 태클러가 더 잘 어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일 픽은 와일드 태클러고 파이터의 성능이 너무 좋다 그러면은 파이터로 달아줄 것 같아요. 그리고 제 사일이일이 전술은 윙백들이 못 올라가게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체이서나 두 개의 심장은 필요가 없지만 이 공격적인 윙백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체이서를 통해서 공격 갔다가 빠르게 내려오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이 공수를 많이 움직이는 윙백이기 때문에 두 개의 심장을 달아주기도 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저는 윙백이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수비적인 와이드 태클러나 파이터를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저희 수문장 골키퍼 특성은 하나밖에 없죠. 지케이 빠른 반응, 앞으로 나와서 각을 좁힐 때 더 빠르게 나온다는 특성이고요. 이제 적극적 크로스 수비랑 일 대일 수비가 있는 골키퍼를 쓰는 분들은 딱 이 지케이 빠른 반응까지 달아주면 이 삼신기가 다 모인다고 생각이 됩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포지션별 어울리는 신규 특성을 알아봤고요. 이제 목요일에 신규 특성이 나오는데 이 금카에도 그 신규 특성들을 달아줄 수 있다 보니까 더 기대가 되고 빨리 써보고 빨리 테스트하고 싶네요. 그래서 목요일에 신규 특성을 달아줄 수 있으면 바로 달아주고 테스트해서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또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